만모스 은혜 성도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아, 정호석 목사입니다. 이렇게 인사드립니다. 아, 함께 모여서 예배드려야 되는데 예배드리지 못하고 어, 이렇게 텅 빈 성전에서 계속해서 그 설교 녹음을 하고 어, 여러분께 준비해서 보내드리고 하네요. 아, 언젠가 여기 자리가 다시 꽉 채워지고 여러분들 모습 보면서 함께 반갑게 인사 나누게 될 날이 어, 올 거라 저는 그렇게 소망합니다. 어, 여러분들 몸 조심하시고 우리 사회적 거리두기에 동참하는 이 기간, 기간 동안에 여러분들 건강 잃지 마시고 바이러스 걸리지 마시고 손 잘 씻으시고 그렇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이렇게 교회 모습을 좀 보여드리면서 여러분하고 좀 얘기를 나누고자 이렇게 비디오를 찍습니다. 어, 교회는 조용하고요. 어, 이렇게 곳곳에 코로나 바이러스 어떻게 어, 우리가 대, 어, 대해야 할지, 무엇을 조심해야 될지, 손 뭐 씻고 잘하자 하는 어, 포스터들 이렇게 붙여놨는데, 어, 교회는 어, 저만 있고 또 가끔 이기호 권사님 오시고 어, 교회 건물에서 이렇게 마주치는 인물은 그렇게 둘밖에 없습니다. 예. 교회 안전합니다. 예. 어, 우리 교회 곳곳에 아름다운 꽃들도 폈고요. 어, 봄이라는 것을 잘 나타내는 것들이 있습니다. 이렇게 사회적 거리두기에 동참합니다 라고 어, 그래서 교회 닫습니다 하는 것들을 보여지고 있고요. 어, 그 다음에 저 멀리 보시면 어, 노랗게 개나리가 이렇게 펴있는 모습도 있습니다. 또 우리 교회 입구에 들어오면 아름다운 꽃들도 많죠. 이렇게 daffodil, 어, 수선화가 아름답게 펴서 우리 어, 교회를 아름답게 해주고 있습니다. 어, 여러분들 계시는 곳에서 어, 안전하게 건강하게 잘 지내시면서 어, 우리가 교회 건물에서 모이지 못하지만 어, 살아가는 모든 곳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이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곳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그곳에서 어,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는 것 멈추지 마시고 하나님 없는 사람처럼 낙심하지 마시고 믿음 가지고 승리하시는 우리가 모두가 되기를 그렇게 소망합니다. 여러분, 만나 뵐 때까지 건강하게 잘 계십시오. 자, 화이팅!